중국에서 전기차 판매가 9월에도 부진했습니다. 근데 중국 정부의 전기차 보조금 삭감이 전기차 산업에 전반적으로 악영향을 끼칠까요?
예, 중국 정부는 지난 3월 전기차 및 하이브리드 카에 대해서 소비자와 제조업체에 대해 지급하던 보조금을 단계적으로 축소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보조금 규모가 1회 충전 시 주행거리와 비례하기 때문에 기술 혁신이 가능한 역량 있는, 즉 해외 업체랑 싸울 수 있는 기업 위주로 보조금을 집중하겠다는 전략인데요. 반면 저가의 저품질 전기차를 만드는 소형업체는 보조금이 67%까지 줄어서 판매 가격이 급등할 수 있다는 부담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1천만 원 수준의 전기차 가격이 1,700만 원까지 급등을 하게 되면 매력이 떨어지겠죠. 결국 중국 정부는 전기차 산업의 구조조정을 의도하겠다는 것인데 그 과정에서 수요가 일시적으로 위축될 가능성 우려가 있습니다. 중국 전기차 보조금이 6월까지 지급됐기 때문에 6월에 선취매, 즉 pull forward demand가 있었고 그 여파로 인해서 7월부터는 판매가 좀 슬로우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9월까지 3개월 연속 전기차 판매가 위축되었습니다. 그래서 의외로 판매가 많이 감소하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도 해봤었는데요. 중국 정부가 이렇게 실망하면서 보조금을 줄였던 이유는 배터리 기술이 기대보다 느리게 발전했기 때문입니다. 즉 중국 정부는 충전 인프라를 많이 세워서 1회 충전 시 주행거리가 작아도 커버를 하겠다는 전략을 갖고 있었는데요. 그러니까 업체들이 이 정부가 요구하는 수준도 충족을 못 시킨 거죠. 그러니까 리튬 이온 전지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리튬 고체 전지, 즉 리튬 덩어리 전지로 갈 것입니다. 다행스럽게 지구 표면에 리튬이 많이 발견되어서 리튬 수요 증가에도 불구하고 리튬 가격은 떨어지고 있습니다. 다만 순도 높게 리튬을 제련하는 것이 과제인데요. 여기서 경쟁력을 갖고 있는 일본 제련 업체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신에츠 케미칼이라든가 스미토모 메탈 마이닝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. 한편 중국은 Made in China 2025의 일환으로 이 자동차를 New Energy Vehicle로 이 패러다임을 바꾸겠다는 계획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워렌 버핏이 투자했던 BYD 등 대형 업체들은 계속 육성할 것입니다. 이들도 저점 매집이 필요해 보입니다.